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주님의 소식 부활하신 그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놀라운 소식 부활의 소식. 들었나요 우리를 구원하신 소식? 주님의 소식 부활하신 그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구원하신 소식? 구원의 소식. Jesus free 자유롭게 주를 향해 경배해 찬양해 나를 구원하셨네 Jesus joy 기뻐하며 주를 향해 찬양해 경배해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주님의 소식 부활하신 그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부활하신 소식? 놀라운 소식 부활의 소식. 들었나요 우리를 구원하신 소식? 주님의 소식 부활하신 그 소식. 들었나요 주님의 구원하신 소식? 구원의 소식. Jesus free 자유롭게 주를 향해 경배해 찬양해 나를 구원하셨네 Jesus joy 기뻐하며 주를 향해 찬양해 경배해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 Jesus free 자유롭게 주를 향해 경배해 찬양해 나를 구원하셨네 Jesus joy 기뻐하며 주를 향해 찬양해 경배해 주님만이 나의 참 구주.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태양 엮어서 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좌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들썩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안녕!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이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진정으로 주님 앞에 쏟아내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주님의 임재하심이 부어지는 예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요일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모든 순간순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매일 고민하면서 생각하면서 그 뜻대로 행하고자 애쓰고 힘쓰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우리 아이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우리의 눈으로, 귀로, 입으로, 손으로, 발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을 행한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 앞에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간절히 원함으로 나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죄를 멀리하고 죄 짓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가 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 시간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하여 할 수 없을 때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가장 가까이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친구들이 느끼게 하시고 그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악한 마귀의 권세 안에 있는 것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치게 하시고 기도의 훈련과 말씀이, 말씀의 훈련이 잘 이루어져서 주님의 군사로서 잘 훈련되어지는 우리 아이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이제 새로운 사월이 되었어요. 새로운 사월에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요. 함께 오늘의 제목 읽어보아요. 시작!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실 거야. 잘 읽어주었어요. 여러분, 이게 무엇인가요? 맞아요. 이것은 큰 돌이에요. 우리는 산이나 길에서 이렇게 큰 돌을 볼 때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돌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 돌이 너무 무거워서 돌 위에 앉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거예요. 만약 친구가 나에게 이 돌을 선물했다면 어떨 것 같아요? 그래요. 도대체 친구가 왜 이 돌을 나에게 준 건지 궁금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쓸모없어 보이는 이 돌도 훌륭한 조각가의 손이 닿으면 완전히 달라져요. 조각가는 이 돌을 한참 바라보며 무엇을 만들어낼지 고민할 거예요. 그리고 그 생각이 끝나면 조각 도구를 손에 들고 돌을 깨고 깎고 다듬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런 작업을 수없이 하다 보면 어느새 짜잔! 무엇이죠? 네, 멋진 꽃 조각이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멋진 작품이 완성되기까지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이런 조각가와 같은 분이세요. 하나님도 우리를 다듬어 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요. 그런데 이 과정은 좋게만 느껴지지는 않을 거예요. 때로는 이해할 수 없을 때도 있을 거고, 때로는 너무 힘들어서 괴로울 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혼란스러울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아요. 전도사님과 말씀 읽어보아요. 시작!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야곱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셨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야곱을 변화시키시고 어떤 약속을 이루신 걸까요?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우리는 지난주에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도망친 이야기를 들었어요. 야곱은 혼자서 먼 길을 가며 외롭고 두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그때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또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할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야곱은 약속의 말씀으로 믿음과 힘을 얻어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갔어요. 외삼촌 라반은 야곱을 반겨주었어요. 야곱은 그곳에서 삼촌의 양과 염소를 돌보는 일을 했어요. 그리고 일한 대가로 라반의 첫째 딸 레아와 둘째 딸 라헬을 아내로 맞이할 수 있었어요. 또 가축들을 얻어 많은 재산을 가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힘든 일을 많이 겪어야 했어요. 삼촌 라반은 그리 좋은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야곱은 이십 년 동안 그곳에 살면서 라반에게 열 번도 넘게 속았어요. 야곱은 참 억울하고 속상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대로 야곱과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을 사람으로 야곱을 준비시키셨어요. 하나님은 야곱에게 열두 명의 아들도 주셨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신 약속, 곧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는 이 약속을 야곱을 통해 이루어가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신 약속들이 대부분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그래요. 야곱이 반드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될 거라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이 약속도 이루시기 위해 어느 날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너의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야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버지가 있는 땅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그러나 삼촌 라반은 야곱을 놓아주려 하지 않았어요. 라반은 야곱을 이용해서 자신의 재산을 계속 계속 늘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이 라반을 찾아가 그의 마음을 바꿔주셨어요. 그렇지만 야곱에게 걱정이 하나 더 있었어요. 이십 년이 지났지만 형 에서가 자신을 여전히 미워하는지 아니면 용서했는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 역시 하나님이 도우셨어요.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이 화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어요. 그렇게 야곱은 하나님의 도움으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어요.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을 이루신 거예요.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 이름은 야곱의 자손들을 통해 하나님이 세우시는 나라의 이름이 되었어요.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오기까지 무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그 사이에 야곱은 양과 염소를 치느라 밖에서 힘들게 일하며 지냈어요. 뿐만 아니라 야곱은 삼촌에게 속고 사촌들에게 미움을 받으며 서러운 시간을 보냈어요. 만약 이러한 일들을 보통의 사람이 겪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도 상처와 분노가 마음에 가득 찬 사람이 되기 쉬울 거예요. 하지만 야곱은 달랐어요. 야곱은 비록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다양한 일들을 야곱에게 허락하심으로 야곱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셨어요. 그래서 야곱은 더욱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야곱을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하나님은 자격 없는 우리도 은혜로 선택하셨어요. 하지만 야곱처럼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고 해서 우리에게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다양한 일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시려고요. 함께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에요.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겪는 기쁜 일, 슬픈 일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을 믿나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나요? 아멘. 그런 사람들은 전도사님이 앞에 말을 하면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실 거야 라고 힘차게 외쳐주세요. 전도사님이 앞에 말을 해볼게요. 슬픈 일을 겪을 때 이렇게 외쳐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실 거야. 외롭고 힘들 때 이렇게 외쳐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실 거야. 즐겁고 감사한 일이 있을 때 이렇게 외쳐요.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실 거야. 아멘. 우리가 외친 것처럼 어떠한 상황이 닥쳐와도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그런 우리를 통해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요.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야곱을 변화시키시고 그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이런 우리를 통해서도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하나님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예물을 드린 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정성껏 드린 예물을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안디옥교회 유년 초등부 모든 친구들과 그 가정 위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 길의 빛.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아멘.